45명, 그때 정말 얄미웠었는데 여러분들 생각나시죠? 윤석열을 체포하려고 했을 때 우르르 달려갔었던 그 국민의힘의 의원들, 거기에는 지금 수사받고 있는 압수수색 받았던 윤상현, 그리고 출국금지된 김선교 의원, 그 다음에 또 나경원, <laughs> 그죠? 그리고 지금 원내대표인 송언석, 이런 사람들이 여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이 45명 안에. 이 사람들의 지금 윤석열 체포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, 심지어 지금 조경태 의원까지도 이 45명은 국민의힘에서 청산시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 사람들은 <clears throat> 결사적으로 윤석열과 김건희를 보호해야만 하는 뭔가 냄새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그 존재들이죠. 이 사람들이. 문제가 큰 사람들. 자, 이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? 지금 윤석열이 체포됐고 지금 모든 것들이 빠르게 이렇게 진척되고 있는 이 상황에 어떤 심정일까요? 어떤 심정일까요? 참 뭐라 그럴까? 어떤 심정이냐라고 했는데 일단 정의카드가 나옵니다. 정의카드가 나온다는 거는 이거는 재판에 관한 카드이기도 하고요. 나하고 상대하고의 어떤 선을 긋자라는 카드이기도 해요. 이건 막 이렇게 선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아, 쟤하고 나하고는 아니에요. 뭐 이런 의미인 거죠. 그죠? 근데 이게 딱 들어와 있다라는 거는 먼저 드는 생각은 자기들도 이제 법적인 그런 청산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는 확 와닿 있는 거기는 해요.
그런데 그렇죠. 발을 빼려는 마음이 있는 거죠. 뭔가 아니에요. 우리는 당 차원에서 어쩔 수 없었잖아요. 라든지 여기 이제 그 구속을 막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 당 차원에서 어쩔 수 없었다라든지 뭔가 발뺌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 이고요. 9번 컵이 나왔고 또 여기서 여황제가 나왔습니다. 여황제. 9번 컵에 여황제가 나왔어요. 하하, 이게 이 사람들은 진짜 그 윤석열하고 분리를 해서 어떻게 하면 안락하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? 그거에 대한 궁리를 한다는 거죠. 우리하고 저쪽하고 같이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이야기인데 속마음 안에서도 있잖아요. 지금 보면 이 마리아의 카드에 이 데메테르의 카드, 비너스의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완전히 뭔가 보호하겠다? 이런 마음이 있어요. 보호하겠다. 뭘 보호하려고 그럴까? 이거 보호를 해야 된대요. 여기에서도 이 같은 비너스의 카드가 나왔습니다. 보호를 해야 된다. 윤석열은 버림패지만 김건희만큼이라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까요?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쪽하고 얽혀있는 게 더 크니까. 이거는. 이 윤상현, 김선교 이런 사람들이 다 김건희 특검에 걸려있는 사람들이죠. 그걸로 수사받은 사람들이죠. 그리고 이 국민의힘 45명은 다 김건희랑 엮여 있는 사람들일 거예요. 명태균 게이트하고 엮여 있다든지 이 내란에 실질적으로 내란 그 계엄을 일으킬 때 여기에 회의 참석하거나 이런 사람은 없잖아요. 추경호 정도는 알았겠지. 그리고 뭐 나경원도 뭐 전화 받았다 이러지만 그거는 저는 그냥 뭐 미리 못 알려줘서 미안해 뭐 이런 거였어요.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앉았잖아요. 근데 뭔가 김건희를 보호하자가 더 큰 것 같아 보인다. 여기에서도 컵에 여왕이 나오고요. 네, 소중한 존재입니다. 뭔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. 지켜야 되는 거. 이런 카드들도 이것도 게자리의 카드이기 때문에요. 절대로 요 아이를 지켜야 돼요. 지켜야 돼. 지켜야 되는데 그게 뭐와 관계가 있나. 더 이게 폭로가 되고 하지 않도록.
자, 그래서 이 사람들은 좀 지금 윤석열에 대해서는 선을 긋자. 근데 자기들의 그 폭로가 되면 더 여기서 이제 그 김건희 관련된 걸로 이 사람은 더 문제가 크니까 거기를 어떻게 하면 보호할까? 그래서 자기들이 살까? 그 생각들이 좀 많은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대놓고 김건희 특검을 못하게 할 수도 이제 없는 처지고, 근데 뭔가 많이 연관이 돼 있는 거죠. 많이. 그런 상태여서 지금 굉장히 쫄고 있는 거는 맞아요. 근데 윤석열이 체포됐다고 해서 쫄고, 체포라네, 구속됐다고 해서 쫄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김건희 특검은 어떤가? 김건희 특검은 어떤가? 와, 이거 이쪽이 불안한 거 맞아요. 이거 달카드고요. 투완즈에 여기서도 여사제 나와. 아, 너무너무 불안해. 많이 협조해서 했대요. 많이 협조해서 했고 이 여황제 자체가 김건희일 수도 있겠고요. 물질적으로 너무 많이 해먹은 거죠. 이거는. 이 여황제의 카드, 풍요로움의 카드이고 물질적인 황소자리의 카드이기 때문에 많이 해먹은 거예요. 많이. 많이. 네. 그렇다. 그래서 그쪽을 더 지금 무서워하고 있다. 김건희 특검의 수사가 진척이 되는 거에 대해서 더 무서워하고 있고 거기에는 뭐 자잘한 협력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한 거예요. 네. 제가 그래서 45명 이 사람들 결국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? 예. 뭐 45명 어떻게 그 경중이 있겠지만 그냥 이 45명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? 어떻게 될까요, 이 사람들? 자, 보겠습니다. 45명은 어떻게 될까요?
조금만 기다리세요. 9, 10월달, 9월달, 10월달쯤. 일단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있잖아요. 많이 많이 불안했을 겁니다. 그동안도 많이 불안했을 거다. 지금 네, 월드카드 현재 자리에 들어와 있어요. 네, 요 카드 의미들 아시죠? 어떤 것이 종결될 때 나옵니다. 이제 운이 다 했다라는 거고요. 김건희와 함께 운이 다 한 거예요. 네. 그리고 현재 이 상황에서 굉장히 불안해하고들 있고, 그리고 완즈의 시종, 자기들 살 길을 애써요. 애써. 완즈의 3번 나오고요. 애쓴다고요. 어떻게 애쓸까? 지금 절제카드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그 나경원 같은 경우에도 당대표 나가서 어떻게 좀 자기는 빠져나가려고 한다든지, 뭔가 정치적으로 이 사람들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살아갈지에 대해서 궁리를 많이 많이 해요. 그게 지금 7월달, 8월달까지는 어느 정도 그게 그 안에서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할 때 이렇게 보여지는데, 9월달, 예, 이제부터 이제 끝장납니다. 10월달, 네, 잡혀나갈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여기부터 이제 막 드러나서 수사받기 시작하고, 또 빠르게는 구속되는 사람도 생길 거라고 봅니다. 네. 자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9월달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많이 지금 그냥 뭐 윤상현 압수수색 했다더라 뭐 거기서 저기잖아요. 근데 이제 죄가 막 들춰지고 꽤나 이것저것 드러나게 되는 상황은 네, 추석 선물 네, 딱 그 정도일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김건희 같은 경우에도 저는 10월달 정도 얘기했었나? 뭐 가을 뭐 그거는 좀 전후할 수는 있겠지만 김건희도 저는 그때 안 좋을 거라고 보거든요. 그 시기쯤 구속 가능성도 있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이 사람들도 같이 연동될 것 같아요. 연동될 것 같아 보인다. 네.